10번 운명의 수레바퀴. 10번 카드는 다람쥐가 쳇바퀴 돌리듯이 계속 돌아가는 것처럼 주기적인 일, 업보, 카르마를 의미합니다. 이 가운데 동그라미는 카메라 렌즈를 연상시켜서 방송국, 조명과 관련이 있고요. 계속 반복해서 하는 일, 전업주부, 하는 일 또 하고 또 하고 반복해서 하는 일, 그런 경우에 잘 나옵니다. 이 카드는 터닝 포인트, 즉 전환점의 의미가 있어서 빠르면 1년, 늦으면 3년, 10년, 30년이 되고요. 가족 경영이나 동업의 의미가 있어서 사업한다고 했을 때 이 카드가 뜨면 혹시 아버지한테 대대로 물려받았어요? 하면 됩니다. 정리할게요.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는 행운이든 불행이든 운명의 갑작스런 변동 변화를 나타내는 카드입니다. 카드에서 보여주듯이 무언가 반복적이고 주기적인 일, 업보, 카르마를 이야기하고요. 사람으로는 한국에서 뿌리내려 살기 바라는 외국인에게 좋은 카드고요. 전생의 인연이 깊은 카드입니다. 직업으로는 영화, 영상 분야, 예술, 방송, 점성학, 가족 간 경영, 동업카드. 장소로는 증권시장, 도박장, 유흥가, 교차로. 애정으로는 재혼, 재회, 운명적 사랑. 건강으로는 혈액순환, 수족냉증, 신경성 예민, 두통, 불면증 등이 있습니다. 11번 힘. 11번 카드는 그림에서 보면 여자가 사자입을 찢는 거거든요. 그래서 능력이 뛰어나고 독립심이 강하고 카리스마가 강한 거예요. 반면에 성격은 다혈질이고 급한 겁니다. 급하게 뭔가 사업을 선택하려고 할 때 이 카드가 나오면 왜 그렇게 급하게 선택했어요? 천천히 하시지. 이렇게 얘기하고요. 성적으로도 굉장히 강한 카드입니다. 정리할게요. 힘 카드는 자신감과 능력이 뛰어날 뿐 아니라 주관이 뚜렷하고 독립심이 강한 카드입니다. 반면에 상대방을 배려하지 않는 독선도 나올 수 있고요. 사자입을 찢을 정도의 다혈질과 성급함을 조절할 필요가 있는 카드입니다. 사람으로는 카리스마와 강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고 돈복도 좋은 카드입니다. 다만 사람들과의 관계 시 욕심이 많고 소유 집착이 강해 조심해야 됩니다. 직업으로는 운동선수, 육체노동자, 이삿짐센터, 주로 힘으로 하는 거죠. 치과 의사 등이 있습니다. 장소로는 스포츠센터, 운동장, 동물원, 도살장. 애정으로는 성적 매력, 권위적 사랑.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주변 카드와 같이 살펴보고서 의처증이나 의부증에도 해당되고요. 성욕이 엄청 강한 카드입니다. 건강으로는 심장, 혈압.
12번 거꾸로 매달린 사람. 그림을 보면 거꾸로 매달려 있으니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현재 상황이 좋지 않아 골치 아플 때가 많고요. 직업적으로도 이직하거나 움직이지 말아라. 그리고 거꾸로 매달려 있으니 돈이 다 쏟아지겠죠? 금전적으로도 힘들다. 경제적으로 완전히 빈곤한 카드인데요. 잘 사는 사람이 이 카드가 뜨면 주변의 카드를 함께 봐주시면서 이런 경우는 한 우물만 전문적으로 파는 사람이거나 정신세계가 깊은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카드에서 가장 중요한 건데요. 이사를 가려고 장소를 물었는데 이 카드가 뜨면 그 집은 얻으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 집은 현재 비어 있거나 아니면 비어 있지 않더라도 터가 안 좋은 터예요. 한마디로 무덤터인 거죠. 그래서 이런 카드가 뜨면 장소로는 절대로 이사가면 안 됩니다. 애정으로는 불륜도 해당되는데요. 이 카드 한 장만 떴다고 해서 불륜이라고 하면 안 되고요. 옆에 카드 15번 악마 카드 이런 것들이 같이 뜨면서 주변도 함께 봐주셔야 됩니다. 이런 것들은 케이스를 보면서 같이 공부하기로 하고요. 정리할게요. 거꾸로 매달린 사람 카드는 보기에 좋은 이미지는 아니지만 정신 분야의 직업, 심리학에 뜻이 있는 사람이거나 자신의 내면 세계에 관심이 많은 사람에게서 주로 나옵니다. 사람으로는 사업을 하려 하거나 이직을 생각한 경우라면 현재 상황이 좋지 않으므로 움직이지 말라는 뜻이 있고요. 주로 한 우물만 파는 전문직 사람에게서 종종 나옵니다. 직업으로는 역술인, 심리학자, 연구가, 실업자, 정신과 전문의에 해당하고요. 장소로는 감옥, 병원, 약국, 술집, 고아원 2번 카드에 해당합니다. 애정으로는 헌신적 사랑, 실연, 짝사랑, 불륜 등이 있고요. 건강으로는 원기 부족, 약물이나 알코올 중독, 건망증, 불면증, 신경쇠약, 정신이상, 공황장애, 주로 정신적인 것에 주로 많이 해당되는 부분이 있습니다.